옛날 어느 마을에 귀여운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꿀꿀꿀 아기였던 돼지 삼형제는 엄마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 이젠 엄마와 살던 집을 떠나 독립할 나이가 되었어요. 삼형제는 각자 멋진 집을 짓기로 하고 함께 길을 나섰죠. 어? 저기 귀여운 돼지 삼형제가 오고 있네요. 우리 함께 가볼까요?
꿀꿀, 애들아, 애들아, 이리 모여봐. 우리가 집을 떠나온 지도 벌써 십 분이 되었어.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집에서 멀리 떠나게 되면 읽어보라고 편지를 주셨는데 내가 읽어줄게. 잘 들어봐.
사랑하는 내 귀여운 돼지들아, 너희들을 키운 이 집은 엄마가 하나님 말씀 위에 믿음으로 만든 거란다. 이젠 더 멋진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너희도 멋진 믿음의 집을 지으렴. 그렇다면 어떤 비바람도 마귀의 공격도 다 이겨낼 수 있단다. 파이팅! 우리 귀여운 돼지 삼형제.
네, 엄마. 믿음으로, 말씀으로 튼튼한 멋진 집을 만들게요.
애들아, 어두워지기 전에 집을 지을 곳을 찾아보자. 어디가 좋을까?
어, 저쪽이 좋을 것 같아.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그래, 그래. 우리 저곳에 가서 집을 짓도록 하자.
좋아, 좋아. 함께 출발!
만들자. 너와 내가 아, 정말 재미있고 신나는 믿음의 집 만들자. 음, 어디가 좋을까? 어, 여기가 좋겠다. 그런데 무엇으로 집을 짓지? 음, 저 나무? 아니야, 아니야. 도끼로 저 나무를 자르려면 내 소중한 손이 아야, 아야. 아니면 저 돌들로 집을 지을까? 안 돼, 안 돼. 무거워서 싫어, 싫어. 무거운 것도 싫어. 어려운 것도 싫어. 빨리빨리 만들고 놀고 싶은데. 어? 한결이한테 전화가 왔네? 야, 한결, 무슨 일이야?
나 배틀그라운드 한 판 할 건데 같이 하자. 우리 지난주에 완전 재미있었잖아.
아, 안 되는데. 나 지금 믿음의 집 짓고 있어. 바쁘다고.
믿음의 집? 야, 네가 무슨 믿음의 집이냐? 엄마가 교회 가라, 예배 가라 백 번은 말해야 가면서 지난주일에 교회도 예배도 재미없었다고 말했었잖아.
아, 그래도 지금은 아, 믿음의 집을 지어야 할 때인데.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민결이랑 먼저 배틀할 거니까 생각 있으면 들어오던지 말던지. 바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한결! 아, 어쩌지? 집도 지어야겠고 놀고도 싶고. 에이, 그럼 빨리 만들고 놀면 되지 뭐. 그래, 이게 좋겠어. 지푸라기라면 가볍고 만들기 쉬울 거야. 이거로 빨리 만들고 가서 놀아야지.
아, 배고파. 뱃속이 텅텅 비어있어. 뭐 먹을 거 없나? 아? 저기에 웬 통돼지 바비큐가 있냐? 오늘 내 저녁 식사는 바로 저놈이야! 구아! 우와! 우와!
아! 늑대다, 늑대!
아! 이제 괜찮겠지? 내 믿음의 집 안에 있으니 이제 안전하겠지?
내 맛있는 저녁 식사야. 좋은 말로 할 때 얼른 나와야지. 얼른 나와! 오!
돼지 살려! 돼지 살려!
아니, 이 녀석이 도망가다니! 거기 섰지 못해!
집을 지을 때는 최신 콩순이 노트북! 바로 이 콩순이 노트북으로 최고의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이 똑똑한 머리로 집을 지으면 얼마나 튼튼하게 잘 짓겠어.
아이고야, 아유, 돼지 살려! 돼지 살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집 다 짓고 한결이랑 게임하러 갈 거라고 전화하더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집을 다 지었지. 근데 그때 늑대가 나타나서 나를 뭐라 했지? 아, 바비큐. 날 바비큐라고 부르면서 잡아먹으려 하는 거야.
에휴, 그럼 집에 들어가 숨어있지 그랬어.
당연히 집 안에 들어가서 문을 잠궜지. 그런데 늑대가 후 하고 부니까 집이 다 날아가고 말았어.
뭐라고? 집이 날라갔다고? 집을 뭐로 만들었길래 집이 날아갔다는 거야?
주변에 지푸라기들이 많길래 그걸로 대충 만들었지. 빨리 만들고 배틀그라운드 하러 가려고.
아유, 쯧쯧쯧. 바보같이 누가 요즘 지푸라기로 집을 만드냐?
내가 바보라고? 너 말 다 했냐? 그래, 너는 똑똑해서 아직 집 만들기 시작도 안 했구만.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으이그, 집을 만들 땐 머리를 써야지, 머리를. 난 이미 이렇게 최신 노트북으로 다 설계를 해놨다고.
뭐라고? 네가 설계를 했다고? 믿음의 집은 하느님 말씀대로 짓는 거라고 엄마가 말씀하셨었잖아. 잊었어?
아유, 그건 옛날 말이지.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믿음의 집을 말씀으로 만드냐? 보자. 어, 이게 좋겠어.
이 나무로 튼튼하게 집을 만들어야지. 집 만들기 끝! 역시 천재가 만드는 집은 이렇게 완벽해.
와, 둘째 넌 진짜 천재구나, 천재. 이제 늑대가 나타나도 걱정 없겠어. 아니, 이 소리는.
우와! 우와! 내 바베큐가 이제 두 마리네. 저 두 마리를 잡아먹으면 한 달은 배가 부르겠는걸.
도망가자! 빨리 집 안으로 도망가자! 휴, 이제 됐다. 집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이 나무집은 어떻게 하지 못하겠지?
아니, 저 녀석들이 또 믿음의 집안에 숨었네? 헤! 하지만 이런 집쯤이야. 내 장풍이면 다 넘어질걸? 자, 어디 한번 날려볼까? 호! 어디 이래도 안 넘어가나 보자. 호!
돼지 살려! 돼지 살려!
어딜 도망가! 내 통돼지 바베큐들아! 거기 섰지 못해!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집을 만들자. 아멘. 주님 명령 순종하여 만들자. 무겁다 무거워. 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집을 지으려면 이렇게 튼튼한 재료들로 만들어야지. 예배, 순종, 사랑, 제일 중요한 성경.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재료들로 믿음의 집을 짓는다면 그 누구도 우리 집을 무너뜨릴 수 없을 거야. 밤이 오기 전에 얼른 만들어야지. 으쌰, 으쌰, 으쌰.
돼지 살려! 바베큐 살려! 아니, 귀여운 돼지 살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집 다 짓고 쉰다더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푸라기가 막 한결이한테 전화해가지고 배틀그라운드를 늑대가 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늑대가 배틀그라운드를 한다고? 지푸라기가 한결이에게 전화했다고?
그게 아니고 어떻게 된 거냐면 늑대가 나타나서 우리 둘의 믿음의 집을 다 날려버렸다고. 우릴 바베큐라고 부르면서 잡아먹으려고 해서 여기까지 도망친 거야.
어? 이상하다. 하나님 말씀대로 집을 짓는다면 그 어떤 것도 무너뜨릴 수 없다 했는데?
아니, 말씀대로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재료도 없고 손도 아프고.
재료가 없긴. 게임하고 싶어서 대충 지으려고 지푸라기로 집을 만들었으면서 엄마가 말씀하신 대로 튼튼하게 제대로 만들었어야지.
야! 너도 그 잘난 최신 노트북으로 계획해서 만든 집도 늑대 입김 두 번에 날아갔잖아. 잘난 척은?
아니, 뭐라고? 지금 내 방법이 틀렸다는 거야?
그만! 그만해! 늑대가 쫓아오고 있다면서. 그렇다면 빨리 믿음의 집을 완성해야지. 서둘러! 얼른 집을 만들자.
주님의 말씀은 나의 발의 등이요 내 가는 길에 빛이시니 나 주님만 의지하네.
나 주님만
의지하네.
아니, 이 소리는 늑대?
늑대다! 늑대!
늑대가 나타났다!
도망가자! 도망가!
서둘러! 얼른 집 안으로 들어가자.
내가 사랑하는 통돼지 바베큐들아, 어디로 숨는 거냐? 이제 내 뱃속에 들어올 시간이야. 어서 나오지 못해!
야, 이 나쁜 늑대야! 이 집은 하나님 말씀으로 지은 믿음의 집이다. 네가 아무리 힘을 써도 말씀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뭐라고? 내가 지금까지 쓰러뜨린 믿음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아담도 사울 왕도 수많은 율법학자들도 내가 다 넘어뜨렸지. 이제 너희들 차례다. 이 통돼지 바베큐들아! 으아! 어라? 왜 안 넘어가지? 내가 힘이 좀 약했나? 다시 한번. 후! 해! 해! 왜 안 넘어가지?
넌 절대 하나님 말씀을 이길 수 없어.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우릴 건들 수 없다고.
내가 여기서 포기할 줄 알아? 기다려라, 이 녀석들아! 후아! 아이고, 안 넘어가네. 역시 하나님 말씀은 내가 이길 수 없는 거구나. 내가 여기서 포기할 줄 알아? 나는 반드시 다시 돌아올 거야. 너희들의 믿음이 흔들릴 때, 말씀에서 멀어질 때, 난 다시 돌아올 거라고!
아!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맞아, 맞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이겼어.
너처럼 예배와 순종과 성경 말씀으로 다시 믿음의 집을 지을 거야.
그래, 그래. 내가 도와줄게. 함께 하나님 말씀으로 멋진 믿음을 세워가자고.
어린이 여러분, 잘 보셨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마귀가 건들 수 없는 튼튼한 믿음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세우는 믿음이에요. 노아 할아버지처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이제부터 우리도 멋진 믿음의 집을 함께 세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사랑. One, two, three. 하나님 사랑 나에게 거룩한 명령 말씀 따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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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리라.
나는 미련하여 미련하여 주를 알 수 없지만 기도하며 기도하며 큰 소리로 나 연약하여 주의 보혈 날마다 새 힘주 말씀 따라
하리라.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말씀 따라 천국가리라.
큰 소리로
아멘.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큰 소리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다 큰 소리로
말씀 따라 천국가리라.
어디 가자고요? 큰 소리로
아멘.
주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주님 명령 순종하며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마지막으로 주님 명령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할렐루야.